걔를 멱살, 그 멱살을 잡고 이렇게 나와서 길바닥에 패대기 치다시피 놓고 제가 그 친구한테 너무 기쁘고 너무 분노에 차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야, 이 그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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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디 갔다 이제, 이제야 내 눈앞에 나타난 거야. 테헤란로니까 길 가던 사람들이 저희 둘을 채권 채무자 관계로 보더라고요. 그런데 그 친구 입으로부터 나온 사연이 드라마인 거예요. 그제서야 저는 그 집이 빚 때문에 망해서 우리나라를 떠날 수밖에 없었던 그 사연을 들은 겁니다. 이십삼 년간 한국에 못 들어왔대요. 그리고 이십삼 년간 뭘 했느냐? 동남아의 어떤 나라에서 빚을 갚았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에 빚 다 갚고 들어왔대요. 진짜 손을 만져보니까 나무보다 딱딱합니다. 얼굴은요, 정말 우리나라 사람 중에 그렇게 검은 얼굴 처음 봤어요. 진짜 누가 봐도 정말 어마어마한 고생을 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저한테 제가 지금까지 태어나서 친구로부터 느꼈던 가장 큰 감동을 저한테 줍니다. 야, 경일아. 그래가지고 제가, 저는 아직도 흥분이 안 가라앉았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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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막 이러고 있는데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 아직도 추어탕 좋아하냐? 어, 이러는 거예요. 제가 추어탕 진짜 좋아해요. 느낌이 묘하시죠? 이십삼 년을 죽어라 빚 갚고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딱 이 년 동안 사회생활한 이 친구가 자기 어렸을 때 골목에서 같이 뛰어놀던 친구가 좋아하는 음식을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가슴 한켠이 뜨끈해지더라고요. 나한테 이런 친구가 있는 나는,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러면서 눈가가 약간 촉촉해집니다. 제가 촉촉해지고 있는데 얘가 한마디를 더 하는데 이젠 제가 못 참겠더라고요. 그냥 왈칵 쏟았어요. 이 친구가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요. 나는 아직도 추어탕 먹을 때마다 네 생각해 임마 이러더라고요. 여기서 감동 안 하면 저 사람도 아니죠. 이게 감동입니다. 아무리 그게 사소한 거라도요. 내가 좋아하는 걸 상대방이 긴 시간 동안 기억해주고 있으면 우리는 그 사실 자체만으로도 만으로도 감동한다는 거죠.